오늘은 바로 이동탄은 준비했어 리얼 삼 대삼 번지 모드 이벤트 모드인 요 녀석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요거를 하기 위해서 입장, 팀원 찾고 전투 세팅. 여기서는 왠지 다크 로켓 좋을 것 같죠? 뭐야 이거, 이 맵은 뭐야? 동굴맵 쓰리. 뭐 다른 점이 없는데? 뭐지? 자, 이 앞에서 곤양 물리방패 한번 켜주고, 자, 압박하여 줍시다. 여기서 공격, 먹히는 공격이 있죠? 바로 원투 펀치 요렇게 때려줍시다. 핑 막아주고 다시 앞무빙. 아이고 똥. 자, 똥 공격은 괜찮죠? 자, 다시 뒷무빙. 삼, 이, 일. 여기서 물리방패 세팅 해주고, 자, 나는 어차피 널 때릴 게 아니요. 비켜 비켜 비켜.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들어갑시다. 여기까지 슝 들어가 주고 바로 점핑 점핑 해줍시다. 점핑. 어이구, 잠깐만, 이 점핑 내가 원하는 점핑이 아니야. 자, 여기서 그냥 원투 펀치로 밀어버리도록 하죠. 살려주세요 형님. 오케이. 아이고 까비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자, 이동탄 준비했는데 살고 싶은데. 자, 물리방패 한번 켜주고. 나이스. 자, 살려주세요 형님. 자, 여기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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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 좀만 더 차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이쿠 컷. 하지만 팀 킬 컷. 나이스합니다. 이거 이동탄으로 도망갈까 하다가 그냥 놔두긴 했는데 이거 끝났죠. 우리 방구 형님께서 자주포 원, 투 컷 컷 컷. 자, 이제 우리 해결사 형님께서도 포탄 두 번 떨궈 주시겠죠? 설마 같이 내려가나? 설마 이거 동반 자살 나옵니까? 무승부 나오나? 나이스 컷. 마무리 공격. 발사. 가뿐하게 승리. 잠깐만, 이거 뭐 이동탄 뭐 필요가 없는데? 이거 말이 이동탄이지 이동탄 쓸 일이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전투 세팅을 바로 캐논 커스텀으로 바꿉니다.
자, 딜로 갑니다. 딜로 가서 모두 잡아버리도록 하죠. 꼬부시 무서운데? 어, 이천오백, 천칠백, 천구백 나쁘지 않네. 자, 조심합시다. 여기서 바로 빠르게 공격하도록 하죠. 빨간 포탄 요렇게 날려주면서 쾅! 팔백 데미지. 시작부터 나이스합니다. 자, 뒤로 조금 빠져주고. 아이고, 저 덧덧 공격 뭐야. 자, 여기서 빨간 포탄 한 번 더 날려줍시다. 요로코롬 날려주면서 쾅! 좋아, 둘 다 빈사 상태. <gasps> 궁극기? 저건 좀 무서운데? 원투 차차차. 아이쿠, 아파라. 자, 저짝에다가는 공격 한 번 더 들어갑시다. 검은 포탄 발사. 가랏! 요로코롬 쾅! 아, 둘 다 안 맞았네. 자, 한 명 날라오고, 여기서는 음 바로 그냥 이동탄으로 날라갑시다. 오케이, 여기로 이동. 자, 여기에서 일자를 최대한 안 내주면서 자, 바로 공격하도록 하죠. 검은 포탄 발사. 저 친구 노립니다. 컷. 자, 여기서 조심조심 하면서 뒷무빙. 자, 여기서도 한방 갑시다. 빨간 포탄 요렇게 저기까지 가나? 아이고, 안 가네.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그렇다면은 한 번 더 검은 포탄 요렇게 갑시다. 펑. 아이고, 진짜 안 맞는데? 바람이 십이어서 이거 엄청납니다. 엄청나게 안 들어가. 자, 빨간 포탄 한 번 더. 이번에는 들어가나? 아이고, 바람 너무 세다. 이거 안되겠다, 이거. 자, 이거 밑으로 쭉 빠져줍시다. 밑으로 빠져주고 여기서 바로 공격. 검은 포탄 요렇게. 자, 빨간 포탄까지 바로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죠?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요로코롬 컷. 일 대일이다. 요거는 이기기가 조금 힘들어 보이지만 바로 저쪽으로 올라가도록 하죠. 슝 올라가 줍시다.
아, 여기서 더블 증폭. 어, 저기 어디 쓰려나? 오케이, 위쪽으로 저쪽으로 올라왔고 삼, 이, 일. 오케이, 서든 데스. 자, 저쪽으로 빨간 포탄 일. 아이고 까비. 아, 이거 아깝네. 자, 이번에 또 동굴맵 삼, 이, 일 고고싱. 오, 적들 일단 체력 좀 나쁘지 않고, 자, 각도 좋습니다. 여기서 삼, 이, 일 바로 빠르게 저 친구부터 빨간 포탄 날려주도록 하죠. 요로코롬 팡. 한 대만 더 때리면 끝나겠는데? 자, 무빙 무빙 해주면서 나이스. 자, 저쪽에다가는 그냥 바로 검은 포탄 날려줍시다. 바람 십일. <gasps> 여기는 바람이 십일까지도 갑니다. 아, 까비. 나이스 컷. 좋아, 십일이면은 저기 충분히 닿겠다. 바람 우리 쪽으로 사? 이거 너무 급변하는데 바람이? 자, 저쪽으로 빨간 포탄 발사. 가자. 흐이차. 공격 성공. 오케이, 오케이. 저 정도 공격은 무섭지 않죠. 자, 저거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이고, 저쪽으로 숨으면 잡기 힘든데. 에이피 가속. 바람이 우리 쪽으로 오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기서 좀만 더 앞으로 가지고. 아, 바람 안, 너무 안 좋은데. 자, 여기서 볼링슛으로 요렇게 공격하도록 하죠. 볼링 파워 갑시다. 요로코롬 쾅쾅. 자, 됐다. 각 나왔다. 빨간 포탄 요로코롬 공격 들어가고. 자, 검은 포탄. 어, 누구? 오케이, 컷. 자, 그렇다면 저 친구는 제가 컷하도록 하죠. 검은 포탄 발사. 허이차. 체력 십이 뭐야 저거. 어, 저렇게 되면 잡기 힘든데? 어? 반갑습니다. 빨간 포탄 컷. 나이스 샷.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